힘속도를 보여주거든요. 거의 공장 늦게 가면 이건 죽는다 봐야 돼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실수.
늦게 가게 생겼네요, 위치가. 달려봅시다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좀 더 만들어보자.
양파 하나만 나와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라이터보다도. 어림도 없지.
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겠지.
아, 이거 캐장 그 사람 왔을 것 같은데.
익숙한 새 냄새. 다음 타깃은 어디쯤이지?
내가 진짜 이직까지 안 하는데.
뭐라도 들었겠지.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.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
왔다 왔다. 하, 빨리 나가고 싶어, 빨리 나가고 싶어, 빨리 나가고 싶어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. 잘 챙겼어. 익숙한 새 냄새. 낫길 기도하라고. 어쩔 수 없지.
아, 살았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I'm alive.
이건 꽤 괜찮은데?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.
저 봐요, 소이탄 있는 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저기에 그대로 있었으면 죽었어. 보이죠, 소이탄.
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?
나 진짜 공장 가자마자 씨씨티비 딴 이유가 있다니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누구지?
이쪽이에요.
아씨, 왜 일로 왔어? 나 성당 입성하고 싶은데.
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.
아, 딱 성당 들어가려니까 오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광탈하고 왔어요?
뭐라도 들었겠지.
힘내요.
내 기도는 더 이상 닿지 않아.
혜진 있는 거 아니지? 혜진 있으면 숲에서 여기로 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엑스씨알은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.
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?
죽지만 말아야 돼요.
쓰레기만
첫째도 목숨, 둘째도 목숨, 셋째도 목숨.
널린 게 돌멩이군.
명심하시고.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 이건 꽤 괜찮은데? 지나가자. 뭐라도 들었겠지. 쉬는 동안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.
포션이 너무 없어서 천천히 갑시다. 여기 핑이 찍혀서 갈 수가 없겠네요.
다들 집을 버리고 떠난 건가?
닭도 없고. 가죽이
익숙한 새 냄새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막는 게 어쩔 수 없지.
미스를.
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? 이건 꽤 괜찮은데?
아, 가죽 하나만 있었으면 단봉까지 나오는데 가죽이 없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생나는 한번 가봅시다. 그래도 오 코어 정도면은 할만하지 않을까요?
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트랩을 설치하는 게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
슈이치 온다. 빨리 가자. 일 킬이다. 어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야, 감인가?
목표물 던지기. 미안하게 됐어.
시야가 따져 있었나?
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와, 땄다고 생각했는데
여기쯤 트랩을 설치하는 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엄청 멀리서 그래서 은신을 쓰고 갔거든요? 꽤나 거리가 있었는데 소리 듣고 반응한 거라고 하기에는 너무 멀어.
좋은 물건이 됐네. 타겟 확인.
이거는 그냥 저 사람이 잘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드네요. 은신 소리가 들리는데 저렇게 멀리서 했는데도 혹시 씨씨티비가 따여져 있었나?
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음, 아리송하네요. 근데 왜 이걸 버리냐?
내가 만든 게 맞나? 누가 들었으려나? 타겟 확인. 이해는 됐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훌륭한 자원이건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들.
저 사람 좀 세네요.
나에게 이럴 자격 같은 게 있을까? 뭐라도 들었겠지.
센 사람은 나중에 더 센 사람이 잡아주길 바랍시다.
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다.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 목표물 확인. 뭐라도 들었겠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잘 쓸게. 적. 이해는 됐어. 독특한 냄새가 나는데.
뜨두를 빨리 소모하자.
네? 마라.
어?
이런데 감자가?
생나는 지금 먹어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. 의도치 않게 피칩이 나오겠네.
템창 관리를 위해 하나는 빱시다.
전면전도 괜찮겠군.
템창 관리가 꽤나 중요하기 때문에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왠지 마음이 편해지는
이쯤 되면 곰 나오지 않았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나오네.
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.
이게 소드스토퍼라서 살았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다섯 명. 원거리. 아쉽게도 곰은 안 나오나봐요.
적 만나지 마라.
아, 지금 이 타이밍에 연못 가는 거 위험한데. 네, 미클이 연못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.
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.
묘지, 다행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언제 터질지 궁금해?
어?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
잠시만요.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저 쇼이치가 쫓길 정도라고?
언제 터질지 궁금해? 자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 뭐라도 들었겠지. 내가 끼지 마라고. 됐어.
씨씨티비부터 깝시다.
적. 다음 타겟은 언제쯤이지?
저 사람 미클이거든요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방해하려면 어쩔 수 없지.
올가미 하나가 안 나와.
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
연못은 나중에 옵시다.
쓸만한 약이 있으려나.
어차피 지금 당장 다치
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지.
이걸 쫓아오네요.
걸어서 뺍시다.
목표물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.
아, 피오라 땄어야 되는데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목표물 확인.
사실 더 깔았으면 땄는데
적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올가미가 아까 뭐야 이 정글 기요틴이 지금 너무 너무나도 소중해서
맡길 거라고.
생각해보니까 이미 데미가 승급전은 성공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?
쓰레기만 든 것 같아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아, 드디어 나왔네요. 둘 다 평타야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하, 한 명은 위클이라 존나 아프네. 이제 연못을 쏘나지 않았을까?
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. 타겟 확인. 이러면 됐어. 맡길 거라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일단 연못은 아닌 것 같아요.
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
근데 문제는 이길 수가 있을까?
낚시는 기본 중에 기본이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연못 막금구라고?
방해하지 마라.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. 이건 순식간이지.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미안하게 됐어. 낫길 기도하라고.
도끼 하나 안 나오나?
이거나 것 같은데.
아, 기요틴 세 개만으로
잘 가라. 목숨을
위쪽 포지션을 잡읍시다. 피오라랑 시셀라랑 싸우게요.
있어.
다행이다.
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. 잘 가라.
<clears throat> 포지션이 중요해, 포지션이. 무기레벨 십삼인 건 너무나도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이건 순식간이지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하, 무숙이 어마무시하네요. 다들 괴물들만 살아남아가지고. 템 실화냐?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이게 시셀라의 아이솔이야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하, 피오라랑 시셀라랑 싸워줄까요?
잘 가라.
금고 시간을 좀 쓰더라도 늦게 가봅시다.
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생존 전략일 뿐이야.
여기선 소리 안 들리겠지? 금고를 쓰더라도 늦게 가봅시다. 피오라가 저보다 금고가 많을까? 이십구 초? 확실한 건 시셀라가 쌈 싸먹힐 수 있어요. 가운데에 저렇게 대놓고 있으면.
와드 하나만 있으면 참 좋았는데. 망원 카메라. 십오 초.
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트랩 설치는 다른 곳에서 하자. 타겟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잘 가라. 트랩 설치는 다른 곳에서 하자. 목표물 확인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승리했습니다.
작전 종료. 이상 없음.